데살로니가전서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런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변화되는 게 많은데 그 중에 하나는 신분의 변화, 정체성의 변화죠. 우리가 새 사람이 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크게 읽읍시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다 새 것이 되으셨죠? 네, 새로운 피조물. 예수님 만나면 모든 인생이 새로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면 교인이 되는 거예요. 뭐가 된다고요? 교인. 교회에 소속돼요. 교회에 소속되는 것은 뭘 말합니까? 목양, 목회 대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가 뭡니까? 목회라는 말을 여러분 자주 들었을 텐데 정의가 이렇습니다. 목사가 교회를 맡아 설교하거나 신자의 신앙생활을 지도하는 등 공식적으로 행하는 모든 활동을 가리켜서 목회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목회는 굉장히 다양해요. 제가 이렇게 설교하고 예배 인도하고 또 심방하고 상담하고 제자훈련 가르치고 행정하고 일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더군다나 코로나19 시대에는 영상까지 지금 사역을 해야 됩니다. 어제도 제가 타교회 집사님 만났는데 저에게 목사님 매일 새벽에 그렇게 만나서 은혜 받는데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그랬더니 목사님 점점 빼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이게 참 감사하긴 한데 이제 점까지 빼야 되겠구나. 예? 이게 참 할 일이 너무 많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목회에 대해서 한 가지 오해하는 것이 있는데 뭐냐면 목회를 목사가 혼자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목사가 혼자 목회하는 게 맞습니까? 여러분도 함께 목회해야 됩니까? 함께 해야 되죠. 맞습니다. 진정한 목회는 목사만 하는 게 아니에요. 진정한 목회는 평신도와 목사와의 동역입니다. 서로 가르치고 서로 돌보고 서로 권면하고 서로 자라게 하고 서로 성숙케 하는 게 그게 목회라는 것입니다. 평신도는 목회자를 위해서, 목회자는 평신도를 위해서 함께하는 것, 그것이 바로 목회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그가 3주 목회했어요. 사실은 3개월도 아니고 3년도 아니고 3주 목회했는데 그 짧은 목회 기간 동안에 사도 바울은 그들을 정말 사랑했어요. 얼마나 사랑했는지 모릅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초대 목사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1대 목사였어요. 이 목사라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목사로서 내가 이렇게 목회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 그 얘기를 하죠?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필요하니까 그런 거예요. 사실 오늘 설교 제목이 이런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어쩌면 저와 같이 이렇게 목회자들에게 필요한 말씀이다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물론 그렇죠. 1차적으로는 그러나 2차적으로는 여러분들도 동역한다라는 면에서는 함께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돼요. 그러면 사도 바울은 어떤 목사였는가? 첫 번째, 사도 바울은 분투하는 목사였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분투하는 목사. 우리 1절과 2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크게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아멘. 여기 보니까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력을 당하였다. 데살로니가 오기 전에 빌립보에서 복음 전했어요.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빌립보에서 복음 전하다가 고발돼서 매맞고 옥에 갇히죠. 그리고 쫓겨나죠. 그 다음에 어디를 가는 거예요? 데살로니가를 간 거죠. 데살로니가에서 복음 전했는데 헬라 귀부인들이 돌아오고 열매들이 꽤 풍성했어요. 그러나 유대인들이 또 시기를 하네요. 당국에 고발을 하고 결국에는 쫓겨나죠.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저 같으면 아유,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보다 하고 복음 전하는 것을 쉬거나 아니면 그만뒀을 것 같아요. 포기했을 것 같아요. 바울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아덴으로 갑니다. 아덴에서 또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그는 베레아에 가서 또 복음을 전하죠. 놀라운 용기죠. 놀라운 담대함입니다. 바로 이것이 그의 분투함이에요. 바울은 이 모든 과정을 싸움이라고 했어요. 싸움. 오늘 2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한두 번 아니에요. 많은 싸움이에요. 여기서 이 싸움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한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심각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는 큰 고통 중에, 세 번째는 분투하는 노력으로. 저는 세 번째 해석이 마음에 들어요. 그가 복음을 전하는데 분투하는 노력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분투하는 영성이 죄와 싸우고 세상과 싸우고 나와 싸우는 그것만이 아니죠. 환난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는데 분투하는 영성이 필요한 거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담대함을 갖는 것입니다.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사고를 갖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데 심각한 반대가 있어도 분투하는 것, 그것이 목사가 해야 할 일이에요. 목사가 해야 할 가장 큰 일, 우선적인 일, 그게 복음 전하는 거기 때문에 그 일을 그만둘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 복음을 위해 분투하는 일은 저와 같이 목회자나 아니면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사도 선교사만 하는 일인가? 아니에요. 오늘 본문이 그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복음 전파에는 항상 영적 싸움이 있었는데 데살로니가 그 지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시 로마가 세계를 제패하고 다스렸는데 로마의 종교는 사실은 다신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신은 뭐냐면 로마 황제였어요. 로마 황제를 섬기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바로 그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사도행전 17장 7절을 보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 같이 한번 17장 7절을 읽어보죠. 시작.
야손이 그들을 맞아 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아멘. 여기 야손이 그들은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를 말하는 거죠. 그들을 집으로 맞아들였습니다. 그들이 집으로 맞아들여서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이 가이사의 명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가이사의 명은 로마 황제의 명령이에요. 로마 황제의 명령이 뭡니까? 다른 신을 주로 섬기지 말라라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 그리고 야손은 이 명령을 어깁니다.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가 임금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시다. 우리의 왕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바울만 믿은 게 아니에요. 야손도 믿었습니다. 여러분, 이 야손이 누굽니까? 야손은 학자들에 의하면 그 데살로니가 회당의 지도자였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는 부자였어요. 왜? 5절에 보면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그러니까 그의 집에 회중들이 와요. 전도팀이 묵습니다. 꽤 넓은 거죠. 부자입니다. 그런 그가 로마 황제가 주가 아니다, 예수님이 주인이다, 목숨을 내놓는 거예요.
가이사의 명을 어기고 복음을 받아들이죠. 놀라운 믿음이죠. 분투하는 믿음이죠. 아마도 이 사람이 후에 데살로니가 교회의 평신도 지도자가 되었을 것이라 그렇게 추측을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평신도의 힘입니다. 분투하는 평신도입니다. 오늘 한국교회에 우리 평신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들이 분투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과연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분투해야 됩니까? 우리가 분투해야 될 대상이 무엇입니까? 저는 세속주의와 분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질 만능주의와 싸워 이겨야 된다고 생각해요. 결정적으로 이데올로기와 싸워야 돼요. 저는 제가 대학에 다닐 때만 이데올로기가 있는 줄 알았어요. 지금도 이데올로기가 존재합니다. 지금 사단은 성평등과 동성애, 인권보호, 평등 등의 단어를 표면적으로 내세우면서 한국교회와 성도들을 삼키려고 지금 우는 사자같이 그렇게 돌아다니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베드로전서 5장 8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여러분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졸면 죽습니다. 따라합시다. 졸면 죽는다. 여러분 깨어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깨어있어야 돼요. 깨어있어야 돼요. 이 시대의 도전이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우리 자녀들 동성애를 학교에서 배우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경협에서 학교에서 동성애 교육시키는 거 금지하는 천만인 운동을 지금 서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깨어있는 게 무엇입니까? 어떻게 있는 게 깨어있는 거예요? 잠 안 자는 게 깨어있는 거예요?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6장 41절. 우리 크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들지 않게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우린 자꾸 뒤에 거를 해요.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고 얘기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거만 관심 없어요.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다 같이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어떻게? 깨어 기도하라. 여러분, 깨어있는 것이 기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게 깨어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신일교회가 깨어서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에 할 일이 많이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일이 깨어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분투하는 것입니다. 이 세대에 여러분이 세상과 싸워서 어떻게 이길 수가 있습니까? 기도함으로 이길 수가 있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신일의 성도 여러분, 새벽을 깨어서 기도하는 분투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안 된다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된다 하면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코로나 가운데서도 기도할 수 있고 전도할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분투하는 우리 신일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투해야 돼요. 분투해야 돼요. 두 번째, 사도 바울은 부모와 같은 목사였어요. 따라합시다. 부모와 같은 목사. 7절을 봅시다. 우리 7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유순하다예요. 유순한 게 뭐예요? 순한 거 아니에요. 원래는 뜻이 부드럽다예요. 근데 이 부드럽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엄마가 아기를 볼 때 그 자기 자녀를 돌볼 때 그 태도, 그 상태를 유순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엄마가 그 자녀를 달래는데 얼마나 사랑으로 달랩니까? 아기처럼 되잖아요. 엄마 중에서 야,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너 그러면 재미없어? 여러분, 이런 엄마가 어디 있습니까? 아우, 내 새끼, 우리 아들, 우리 딸. 커서도 그러더라고요. 커서도 아이고 아들. 아빠한테는 그렇게 안 해요. 그죠? 네. 그게 바로 엄마예요. 그게 유순한 거예요. 바울이 엄마처럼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대하는 거예요. 부드러운 유모처럼 그렇게 달래고 그렇게 이해하고 그렇게 낮아집니다. 바울의 원래 모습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도행전 15장을 보면 마가 요한이 좀 게으름을 폈나 봐요. 어떻게 합니까? 바로 너 나가. 나 너하고 선교여행 안 해. 바나바가 받아주잖아요. 그런 사람이에요. 바울은 다혈질이에요. 다혈질이 어떤 사람입니까? 아주 주도적이고, 네, 큰 소리치고, 네? 얼마나 얼마나 뜨거운 사람입니까? 변화무쌍한 사람이에요. 그런 바울이 유모처럼 그렇게 유순하게 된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사랑하고 달래주고 이해하고, 그게 바로 유순한 거예요. 아, 목사는 목회하다 보면 기질도 변하는 것 같아요.
기질이 변합니다. 부드럽게 돼요. 바울이 그렇게 유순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저는 그 이유가 8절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8절로 보십시오. 8절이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아멘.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사모한다예요. 사모한다. 이 사모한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자신의 생명까지 줄 정도로 그렇게 사랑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생명까지도 줄 수 있었다. 생명까지 줄 수 있었다. 목숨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저는 제가 이렇게 바울처럼 신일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내 목숨까지 주는 것을 기뻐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해봅니다. 바울처럼 이렇게 정말 유순하고 사랑한 목회자인가? 저는 자신이 없어요. 아무리 해도 저는 부족합니다. 사랑을 달라고 늘 기도하죠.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벌써 얼굴을 못 본 지가 7개월인데 여러분은 이 목사가 보고 싶습니까? 우리 목사들, 목원들을 그렇게 사랑하고 섬기고 목숨까지 줄 수 있을 정도로 사랑합니까? 교사들 한 영혼, 여러분이 가르치는 그 학생을 유모처럼 그렇게 유순하게 사랑하고 목숨까지 줄 수 있습니까? 사실은 9절 10절에 수고와 애쓰는 것보다 사랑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차라리 수고하고 애쓰는 건 할 수 있는데 정말 사랑하는 것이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엄마는 되는 거예요. 엄마는 돼요. 내가 엄마의 심정으로 영혼들을 대할 때 사랑할 수가 있는 거죠. 바울은 유모로서 뿐만 아니라 아버지로서 역할을 하죠. 11절이 그걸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 위로, 경계 사실은 하나예요.
엄마가 못하는 거 아버지가 합니다. 아버지가 뭐 합니까? 권면해요, 위로해요, 경계해요, 혼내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는 사랑이 담겨져 있는 거죠. 위로하고 권면하는 거, 격려하는 거. 제가 참 아빠로서 우리 자녀들에게 미안한 거 혼은 냈는데 격려를 많이 못 해준 것 같아요. 목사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된다고 하면서 매는 됐는데 위로하고 권면하는 걸 제대로 못해서 늘 마음 한구석에 짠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그렇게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했어요. 중요한 것은 각 사람에게 그랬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것이 각 사람이죠. 이 각 사람이라는 것은 한 영혼을 말하는 것입니다. 제자훈련의 정신이죠. 또한 이것은 차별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목회하면서 차별하기 쉽거든요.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은 내가 더 호의를 가지고, 나에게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 사람은 사실 관심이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바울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각 사람에게 차등을 두지 않고 무시하지 않고 균등하게 그렇게 사랑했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부자라고 심방 더 많이 가고 가난한 사람 덜 가고 하지 않았습니다. 골로새서 1장 28절에 보니까 그의 목회 철학이 이거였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게 뭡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아멘. 이게 제자도잖아요. 각 사람을 권하고 각 사람을 가르치고 각 사람을 완전한 자로 세우려는 거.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세우기로 노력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위대한 거예요. 부모로서 그렇게 유순하고 사랑하고 각 사람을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한 목사였어요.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은 양심적인 목사였습니다. 따라합시다. 양심적인 목사. 여러분, 바울 서신을 보면 바울이 제자 디모데에게 정말 부탁한 게 뭔지 아십니까? 능력 있는 목사, 목회 잘하는 목사가 아니었어요. 뭐예요? 착한 양심 가져라. 양심을 착하게 가져라. 디모데전서 1장 19절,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니라. 여러분 잘 보세요. 믿음과 착한 양심이에요. 목사가 믿음만 있다고 목사가 아니에요. 믿음 좋아야 되지만 양심이 있어야 돼요. 만약에 믿음이 좋은데 양심을 버렸다면 믿음도 꽝이에요. 믿음도 망한다라는 거예요. 무서운 말이죠. 바울은 양심적인 목회자였습니다. 그가 데살로니가서를 쓴 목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당시에 이 거짓 철학자들이 이 도시 저 도시 돌아다니면서 거짓말하고 아첨하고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럽니까? 나는 아첨하는 말, 탐심의 탈을 쓰지 않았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양심적이라는 말이죠. 그는 양심적인 목회자였어요. 양심을 속이지 않았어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가 목회하는 동기, 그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4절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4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누구를 기쁘게 하지 않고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하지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누구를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목회의 목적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거는 잠시 잠깐이에요. 인기 없고 사람 모이고, 여러분 그거 금방 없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목회, 순수한 목회, 양심적이죠. 목회를 잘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양심적으로 올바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역자들에게 늘 말합니다. 소탐대실하지 마라. 그 돈 몇 푼 가지고 째째하게 차라리 굶는 게 낫지. 우리는 그런 목회하면 안 됩니다. 왜 한국교회가 이렇게 됐습니까? 목사들이 양심적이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허영과 허수와 허세로 가득 찬 거 무너집니다. 무너져. 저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생각해요. 사랑하는 우리 신일교회 교인들이요, 부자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양심적으로 사십시오. 양심적으로 사십시오. 베드로전서 3장 16절에서 뭐라고 그럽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3장 16절 읽겠습니다. 시작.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이 코로나19 시대에 정말 우리 목회자와 우리 평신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비방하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양심적으로 살아요. 주차 하나를 하도 양심적으로 하세요. 귀한 용지 하나 쓰더라도 양심적으로 쓰세요. 계약 하나, 물건 하나 만들어도 양심적으로 하세요. 정말 양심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는 사실은 목사의 권위가 떨어진 시대입니다. 목사를 존경하지 않아요. 여러분, 목사라는 이 단어처럼 아름다운 단어가 없습니다. 목사, 교인들을 양육하고 기르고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저에게는 타이틀이 많아요. 그런데 주례할 때 사회 보는 사람이 목사님 어떻게 소개할 거예요? 나는 딱 하나 얘기하라 그럽니다. 신일교회 담임 목사. 제일 좋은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래봐도 박사입니다. 그리고 겸임 교수예요. 나는 그거보다 목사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저는 우리 교회에 목사들이 많이 나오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시시법자로 목사 나오면 안 돼요. 양심적인 목사, 정말 존경받을 수 있는 목사, 그런 목사가 나와야 된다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우리 교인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한국교회에 존경할 만한 목사들이 많아요. 몇몇 목사님들 때문에 여러분 목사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목사를 판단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닙니다. 목사는 하나님이 직접 판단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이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할 것은 기도해 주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면 말하지 말고요, 기도하세요. 그 목사님 바로 되게 해주세요. 바로 서게 해주세요. 그게 나는 교인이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이 복음을 위해서 십자가 붙잡고 그렇게 분투하는 목회자들이 많아요. 개척교회에서, 농어촌에서, 산간벽지에서 그런 목회자들이 많아요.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여러분, 그러므로 한국교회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목사와 평신도를 자꾸 구분하지 마세요. 원래 목사와 평신도 하나예요. 나는 평신도라는 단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목사 말고 성직자 말고 말할 수 있는 단어가 사실 평신도예요. 성경을 보면 기능은 다르지만 하나예요. 우리 배웠잖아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뭐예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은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모두 만인제사장인 줄로 믿습니다. 작은 목사예요, 작은 목사. 우리 신일교회 작은 목사가 300명이 넘어요. 나는 이게 우리 신일교회 자랑이에요. 여러분들이 자랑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 여러분들이 작은 목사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설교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주님, 저도 이런 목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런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라고 붙인 거예요. 사랑하는 신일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런 교인이 되게 해주세요라고 그렇게 분투하고 정말 부모처럼 양육하고 사랑하고 양심적인 그런 작은 목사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